220쪽 통일정부 수립을 위한 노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파트가 정부 수립 과정을 보고 있는 거예요. 자, 45년도에 정리해 볼까요? 45년도에 8월 광복을 하게 되고요. 45년도 12월에 그렇지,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가 열리게 돼요. 그리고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의 결정에 따라서 46년 3월에 1차 미소공동위원회, 1차 미소공의가 열리게 되지만 1차 미소공동위원회는 임시정부 수립에 누구를 참여시킬 것인가, 참여단체의 범위를 두고 미국과 소련이 대립하면서 결렬됩니다. 자, 그러자 46년 6월에 이승만이 정읍에서 무기휴회된 미소공의가 언제 다시 열릴지 몰라. 우리 남방만이라도, 남한만이라도 정부를 세우는 게 어떨까라고 해서 남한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하게 됩니다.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이후에 좌우의 대립이 심해졌는데 이승만의 정읍 발언까지 나오니까는 좌우 이 중도 세력은 우리가 정말 분단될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을 느끼게 되었고, 그래서 46년 7월부터 좌우 합작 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미군정의 지지도 있었어요. 그런데 좌우 합작 운동이 7월, 8월, 9월, 10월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냉전이 본격화되면서 미군정도 좌우 합작 운동에 대해서 지지를 하지 않고, 그리고 좌우 합작 운동을 이끌었던 여운형 선생이 암살되게 되면서 좌우 합작 운동도 흐지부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47년도 5월에 2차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렸으나 47년도 2월 2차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렸으나 2차 미소공의도 결정을 보지 못한 채 결렬됩니다. 그러자 미국은 한반도 문제를 유엔에 넘기게 되고 유엔에서는 한반도에 총선거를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러나 유엔에서 선거를 위해서 임시위원단들이 한반도에 왔으나 한반도에 왔으나 북한 측이 이 위원단들의 입국을 거부를 해요. 그래서 이 위원단들이 이북 지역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자 유엔에서 소총회를 열어서 그러면 선거가 가능한 지역 어디야? 38도선 이남 지역에서만 선거를 해라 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48년도 5월 10일에 5.10 총선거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7월 달에 제헌 헌법을 제정 공포하게 되고 48년도 8월 15일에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 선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48년도 9월 9일에 북한에서도 조선민주주의 임시공화국을 수립 선포하면서 우리 한반도에는 두 개의 분단된 정부가 들어서게 됩니다. 오늘은 좌우 합작 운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만이 단독 정부 수립을 주장을 하면서 분단의 위기가 높아졌어. 그리고 1차 미소공동위원회도 결렬됐었잖아요. 1차 미소공동위원회를 개최한 이유는 임시정부 세우려고 미소공의 연 건데 미소공의가 결렬됐어. 그리고 이승만이 단독정부 수립을 주장을 해. 그러자 이제 임시정부를 우리가 세울 수 있을까? 세우더라도 우리 남한만 정부가 들어서는 게 아니야? 라는 위기감이 높아졌고, 그래서 여운형, 김규식 등 중도파 세력이 좌우합작위원회를 조직을 하면서 좌우합작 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당시 미군정 같은 경우에도 좌우합작 운동을 지원을 하며 자신들에게도 여론이 우호적으로 여론이 생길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미군정도 좌우합작위원회를 지원보다는 지지한다고 봐야 되겠지. 자신들에게도 자기가 미군정이 좌우합작 운동을 지지하며 자기들에게 우호적인 여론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 좌우합작위원회는 좌우합작 7원칙을 발표하게 되는데, 좌익 측이 기존에 우리 이렇게 볼까요? 좌우 이렇게 있지요. 좌익 측과 우익 측 모두 정부를 세우고자 하는 건 다 똑같아요. 좌익은 당시 좌익은 5원칙을 발표했었고 우익은 8원칙을 발표했는데, 좌익의 5원칙과 우익의 8원칙을 절충을 해서 7원칙을 발표하게 됩니다. 당시 좌익과 우익의 5원칙, 8원칙 중에서 가장 의견이 달랐던 부분은 친일파 청산과 토지개혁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구체적으로 보면 좌우 친일파 청산에 대해서는 청산 처리. 좌익 같은 경우에는 친일파들을 즉시, 즉각 처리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었고, 우익 측 같은 경우에는 정부 수립 이후에 친일파를 청산해야 된다는 입장이었어요. 그리고 토지개혁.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토지가 이렇게 있으면 이 토지에 대한 소유권자가 따로 있고 경작권자가 따로 있었잖아. 그리고 이 경작권을 가진 사람들은 이제 소작인이지. 그치? 대부분의 농민들, 특히 여러분 일제시대를 지나면서 지주제가 강화되면서 소작인들의 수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이 소작인들은 결국에는 자기 땅에서 농사 짓는 게 아니고 자기 땅을, 남의 땅을 빌려가지고 농사를 짓는 거지. 대다수의 이제 당시에 우리나라의 많은 농민들은 내 땅에서 내가 농사 짓는 사회를 원한 거예요. 누구나 다 토지 개혁에 대해서는 토지 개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런데 좌익과 우익이 토지 개혁의 방법이 이제 다른 겁니다. 일단은 우익 같은 경우에는 지주들로부터 토지의 상한선을 정해놓고 지주로부터 유상으로 토지를 사들여야 된다고 봤어요. 유상 매입. 그리고 농민들에게 토지를 분배할 때도 유상으로 분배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었어요. 유상 분배. 반면에 좌익 같은 경우에는 지주로부터 토지를 몰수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야. 무상 매입. 근데 무상 매입은 좀 단어가 모순적이지. 무상 몰수야, 무상 몰수. 지주로부터는 토지를 몰수를 하고 그 다음에 농민들에게도 돈을 받지 않고 분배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었어요. 이렇게 좌우의 친일파 청산 토지 개혁에 대한 입장이 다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좌우합작위원회가 좌우합작 7원칙을 발표를 한 거예요. 좌우합작 7원칙 사려볼게요. 자, 남북을 통한 좌우합작으로 민주주의 정부 수립할 것. 오케이. 그 다음에 미소공동위원회를 속개할 것을 요청, 다시 열 것을 요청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토지개혁인데요. 토지개혁에 있어서 농민들에게 무상으로 토지를 나눠준다고 나와 있지요. 이건 누구 측의 내용이야? 좌익 측의 내용이지요. 그런데 토지개혁에 있어서는 어떤 입장이었냐면 유상으로 매입을 해서 지주로부터 유상으로 매입을 해서 농민들에게는 무상으로 분배를 하자라는 입장이었어요. 이게 좌우합작위원회의 내용이었어. 그러면 우익의 유상 매입, 좌익의 무상 분배안을 절충을 한 건데 이는 결과론적으로 좌우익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우익 세력 같은 경우에는 토지 개혁 방식이 지나치게 급진적이다. 즉 농민들에게 무상으로 토지를 분배하는 거에 대해서 급진적이라는 입장이었고, 그 다음에 박헌영 등 좌익 세력은 유상 매입의 토지 개혁안이 지주의 이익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서 비판을 한 거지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친일파 민족 반역자, 친일파를 처리할 조례, 법이죠, 법. 법을 좌우합작위원회에서 제안을 해서 입법기구, 뭔가 법을 만드는 기구가 이를 결정을 할 것, 이렇게 정해놨지요. 친일파 청산에 대해서 즉각적이고 정확하게 속히 빠르게 처리를 한다는 내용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친일파 청산에 대해서도 좌익 세력은 친일파 처단의 의지가 명확하게 드러나 있지 않다라면서 비판을 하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이 좌우 합작 운동에 우익 세력과 좌익 세력은 모두 다 불참하게 됩니다. 그리고 좌우 합작 7원칙에 대해서도 좌우익이 입장 차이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금방 봤던 내용입니다. 좌우 합작 운동이 46년도 7월부터 거의 47년도 7월쯤까지 거의 근 1년 동안 전개가 되지만은 우리가 알다시피 2차 미소공동위원회가 2월에 열려서 5월, 6월, 7월, 8월 막 이때 5월, 6월 이때 결렬이 되면서 결국 좌우합작 운동이 흐지부지하게 되는데 무슨 말이야? 다시 좌우합작 운동이 지금 정읍 발언 이후에 46년 7월부터 좌우합작 운동이 전개되는데 거의 47년 7월 정도 되면 이제 흐지부지하게 끝이 나게 돼요. 왜 그러냐면 좌우합작 운동을 지지했던 미 군정이 47년 되면 세계의 냉전이 엄청 심해지거든요. 냉전 체제가 심해져요. 그래서 미군정이 이제 더 이상 지지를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좌우합작 운동을 이끌었던 여운형이 암살되면서 좌우합작 운동은 중단되게 됩니다. 여기 삽화를 보시면 여기 중도 좌익 우익 세력 이렇게 손을 잡고 있는데 극우 세력과 극좌 세력이 서로 끌어당기고 있지. 그러니까는 극좌 극우는 좌우 합작 운동에 대해서 긍정적이지 않았고 참여하지도 않았다는 거지요.
그리고 47년도 5월에 2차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렸으나 6월, 7월, 8월, 9월, 10월 되며 이 미소공동위원회도 아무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한반도 문제, 여러분 미소공동위원회를 개최한 이유가 임시정부 수립하려고 한 건데 미소공동위원회가 두 번 다 결렬이 되니까는 임시정부를 어떻게 수립해? 그래서 한반도 문제를 유엔에 넘기게 되는데요. 소련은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소련은 이를 두고 이제 불만을 가지게 되지요. 왜냐하면 또 당시 유엔은 미국이 좀 주도하는 그런 이제 단체였거든요. 그래서 유엔 총회에서 인구 비례에 따른 남북 간 총선거로 한반도의 정부를 세울 것을 결의합니다. 즉 선거를 해라, 총선거를 해라. 뭐 해라? 국회의원 뽑아서 입법기관 국회를 구성을 해서 법을 제정을 하고 헌법을 제정을 하고 정부를 수립하라는 거지. 인구 비례에 따른 남북 간 총선거. 자, 당시 남한의 인구가 북한보다 더 많았어요. 그래서 인구 비례를 따져보면 남한에는 200명 정도의 대표를, 그 다음에 북한에는 100명 정도의 대표를 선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선거를 위해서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이 한반도에 왔으나 소련은 38도선 이북 지역으로 이 위원단들이 들어오는 걸 거부를 했고, 따라서 유엔은 다시 소총회를 열어서 그럼 선거가 가능한 지역만 우선적으로 선거를 하라고 해서 우리가 5월 10일에 총선거를 남한만 하게 되는 거지. 분단의 가능성이 이렇게 높아지니까는 이제 우리 김구와 김규식 선생이 북한 측에 회담을 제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48년도 4월에 김구, 김규식 선생이 38도선 넘어서 평양에 가서 남북 그 북한 지도부를 만나서 회담을 하고 남북 협상을 하게 되지요. 그 결과 남북 협상 공동성명의 결과 우리는 통일적인 민주정부를 수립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 강토에서 외국 군대, 즉 미군과 소련을 즉시 철수시키자라는 내용의 성명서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미국과 소련은 모두 이거를 무시하게 되는 거지. 여기 일단 체크를 하고, 왜냐하면 북한 측에서는 이미 46년 2월부터 독자적인 사회주의 정권 수립을 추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고 또 유엔이 우리나라에서 선거 가능한 지역만 선거를 하자고 했기 때문에 이 남북 협상의 노력은 아무런 성과를 거두지를 못한 채로 끝이 나게 되고 우리는 5.10 총선거를 치르게 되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김구 선생은 5.10 총선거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끝. 3페이지 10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다음 내용을 발표하게 된 배경으로 가장 적절한 것 풀어볼까요? 네, 이거 좌우합작 7원칙을 말하고 있죠. 좌우합작 7원칙은 왜 발표했어? 즉, 좌우합작 운동을 왜 전개했어요? 그렇지, 5번. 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결렬이 되고 이승만 등의 주장으로 분단의 위기가, 이승만 등이 무슨 주장했어? 남한만의 단독정부 수립을 주장을 하면서 민족 분단의 위기가 높아진 거지요. 그 다음에 11번. 다음 사건이 일어난 배경으로 가장 적절한 거 한번 풀어볼까요? 인구 비례에 따라서 남북한 총선거 하라고 했고 따라서 한국 임시위원단이 한반도를 왔어. 왜 이게 일어났어? 그래요. 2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결렬되었기 때문이지요. 12번 풀어볼게요. 좌우합작위원회, 그러니까 좌우합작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네요. 자, 미군정은 좌우합작위원회에 반대했다. 지지했다가 나중에 철회하게 되는 거고, 우익 세력 아니고 중도 세력이 주도했고, 그 다음에 북한 지도부의 남북 정치 요인 회담 제의한 거는 김구, 김규식 세력이고, 그 다음에 좌익 세력 주도한 거 아니고요. 즉, 토지개혁 친일파 처리 등에 대해서 좌우익의 의견을 절충해서 7원칙 발표했다. 이게 맞겠지요. 끝.